짝수월에 태어난 말띠분들이 저는 좋다고 보입니다. 어떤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태평선사 동해만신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올해 대박 날 수 있는 띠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올해 대박 날 수 있는 띠요? 네. 올해 대박 날 수 있는 띠. 우선 말띠요. 말띠가 아주 좋습니다. 특히 짝수달에 태어난 말띠 아주 좋아요. 작년까지 힘들었다고 하시는 말띠분이 있으면 올해는 보이는 결과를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을 맞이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말띠가 괜찮고, 띠가 모든 거를 결정해 주진 않지만 말띠 분들, 짝수월에 태어난 말띠 분들이 저는 좋다고 보입니다. 어떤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닭띠 분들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닭띠 분들은 올해 뭔가 이직, 이동, 이사, 매매, 뭔가 변화의 수가 있어요. 변화의 수가 있는데 좋은 쪽이에요. 좋은 쪽으로 갈 수가 있고, 좋은 쪽으로 뭐 변화, 그러니까 이동이라고 해서 뭔가 꼭 몸이 움직인다는 것보다는 마음이 뭔가 조금 새롭게 바뀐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갑진년에 대박 날 수 있는 띠, 세 번째는 소띠입니다. 소띠 분들 중에서 60대 이상이신 분들, 소띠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바쁘셨습니다. 그런데 갑진년에 우리 소띠 분들은 뭔가 해결이 되고, 건강이 나쁘셨다면 건강이 좋아지고, 자녀의 걱정이 있다면 자녀가 취직을 하든지 결혼을 하든지, 아니면 손주, 손녀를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자손이 늘고 식구가 느는 그런 경사스러운 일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 갑진년 대박나는 띠 말씀드렸습니다. 행복한 한 해 되세요.